하이어다이버시티는 외국인 전용 신용평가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체류 행정과 생활 편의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퀀텀에이아이 대표 최성주입니다. 어, 저희 퀀텀에이아이는 어, 비정형 데이터를 정보자산화하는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정보 입력부터 어, 해피콜, 문서에 있는 정보를 물어보면 답해주는 지능형 검색 서비스까지 다양한 맞춤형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칠육홀딩스의 신인근 대표입니다. 저희 이칠육홀딩스는 매출 채권의 전자화와 유동화 관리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의 자금 흐름을 원활하게 만드는 핀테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 핀테크랩은 혁신가들의 터전입니다. 하이어다이버시티가 이 서울 핀테크랩으로부터 전문가 멘토링과 네트워크 기회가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었고요. 그 기회를 통해서 사업 방향을 잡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서울 핀테크랩은 어, 든든한 성장 파트너입니다. 서울시가 주도해서 실질적인 사업 기회와 투자 유치를 어, 지원해주고 계시고요. 그것 때문에 사업 확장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의도에 위치한 지리적 특성도 한몫을 했고요. 어, 금융 규제 샌드박스 역할을 통해서 어, 새로운 핀테크 및 인공지능 서비스에 대한 규제 개선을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핀테크랩은 글로벌 도약의 발판입니다. 핀테크에 특화된 교육과 해외 진출 프로그램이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특히 서울 핀테크랩에서 십일월에 싱가포르 핀테크 페스티벌에 참가하게 되어 해외 글로벌 진출을 통한 새로운 기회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최근 저희는 국내 주요 은행과 어, 통신사 협력을 통해서 외국인 고객들이 직면하고 있었던 신원 인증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체 알고리즘을 통해서 외국인들이 내국인과 동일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업계 최초의 케이스입니다.
퀀텀에이아이는 작년 십이월에 대화형 에이아이씨씨 서비스를 런칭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벌써 십여 개 기업에 제공하여 많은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요. 덕분에 파이낸스 타임즈 선정 아시안 퍼시픽 고성장 백 대 기업에 올랐고 누적 백억 규모의 시리즈 B 투자 유치에도 성공했습니다.
실제로 저희 핀테크랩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났던 브이씨들로부터 성공적으로 시리즈 A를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만나기 힘든 브이씨들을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게 되었고, 저희와 같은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쉽고 빠르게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그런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앞으로 외국인의 정착을 돕는 통합 플랫폼으로 성장해 통합 절차를 지원하고 글로벌 시장의 표준 모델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인공지능 서비스를 더 확장해서 이십육 년도에는 매출 백억을 달성하고 이십팔 년도에 상장을 목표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는 핀테크랩에 입주해 있는 입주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기존 매출 채권을 넘어서 우리 입주 기업들이 다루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자산군들로서 확대를 하여 종합 자산 플랫폼으로서 나아가고자 하는 게 목표입니다.